구민이 현장에서 느끼는 구정 청렴 만족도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를 검토하고 분석해 구의 청렴도 향상을 위한 개선 대책을 수립하고 시행의 기초자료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보도에 류미리 기자입니다.
구민이 느끼는 구정 청렴도의 현 주소를 파악하고 청렴 대책에 적극 반영하기 위해 마포구에서는 구민이 느끼는 구정 청렴 만족도에 대해 설문조사했습니다. 지난 6월 11일부터 23일까지 구 PCRM 회원들을 대상으로 메일을 통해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업무 처리의 공정성, 이의 제기의 용이성, 전년 대비 비리 행위 발생률 등 7개 문항으로 나눠 실시했습니다. 민원 처리 과정에서의 업무 공정성, 비리 행위 체감도 등에 대한 설문을 실시한 결과 앞으로 공정한 업무 처리, 이의 신청에 대한 상세한 안내, 업무 처리 과정과 결과의 적극적 공개 등 친절하고 적극적인 민원 응대를 위해 더욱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조직 내 부패 통제를 위한 청렴 상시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반부패제도 개선 추진 활성화를 통해 구의 청렴도 향상을 위한 관심과 노력을 지속해야 할 것이라고 자체 총평을 내렸습니다. 마포투데이 류밀희입니다.